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제가 혼자 있는 시간이 종종 있는데 그럴 때 하늘을 본다든가 노을을 본다든가 하면 참 아름답구나 하면서 멍 때리고 있을 때 제가 참 괴로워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지.
멍 때리는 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괴로워서.
하늘이 아름답구나, 노을이 아름답구나가 무엇이에요? 그지? 노을이 아름다워서 그 노을이 말하는 건 아니잖아. 하늘이 말하는 건 아니잖아. 근데 그 마음을 관찰을 해야 돼요. 거기다 사띠를 줘야 돼요. 근데 왜 괴로워요? 이건 아니구나 싶어서, 아, 수행을 내가 못한다는 것 때문에.
네, 이거는 아닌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배우려고 오셨구나. 그래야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은, 그게 이제 포문을 열었는데, 인터뷰 포문을 본인의, 지금은 앉아있죠? 좌선할 때. 엉덩이 느낌을 알아차리면 돼요. 느낌을. 그것이 뭐다 뭐다 하지 말고, 그냥 푹신하다, 뭐다, 딱딱하다 하지 말고, 그냥 느낌을 알아차리면 돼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분위기. 눈 감고 있으면 분위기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들려오는 소리도 있고 그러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그리고 그거 알아차리면 돼요. 알아차린다는 말은 알죠? 알아차리면 돼요.
지금까지는 집중을 해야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집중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니까
안 돼요, 절대로. 이 사띠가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사띠를 키워야 돼. 부처님 수행법은 사띠를 키워야 된다고.
집중을 하면 사띠가 안 된다.
안 커져. 사띠를 못해.
집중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왜냐면 집중만 하기 때문에 사띠일 줄을 몰라. 사띠는 대상을 알아차리는 건데 알아차리면 안 돼. 그러면 그게는 집중만 했다고 하지 수행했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게 팔정도 수행으로 안 돼. 부처님의 어떤 수행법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얘기 다 해보세요.
아니요.
수행을 집중하는 걸로 생각을 했구나. 그게 다 그 책이나 다른 사람들이 그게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정보가 바르지 못해요. 통찰이라는 것은 집중하는 것이 아니에요. 부처님 수행법은 통찰 수행법이거든요. 통찰에 집중하면 안 돼, 통찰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집중이라는 것은 포커싱이라고. 그 포커싱이 집착이 들어갔다 이 말이에요. 욕망, 욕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마음으로 계속 집중하면 어떻게, 사띠가 어떻게 돼? 사띠는 그 반대적인 일을 하는데. 사띠는 그 반대적인 일을 해. 그 마음을 다시 알아차려야 되는 일인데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욕망이 들어있는, 욕구가 들어있는 마음을 다시 대상으로 알아차리는 일이 사띠요. 알고 보면. 이것이 너무 강해. 이 욕망이 들어서 집중하는 마음. 근데 어떻게 사띠는 들어갈 수가 없어. 그 사띠는 또 애기 사띠인데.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는 마음을 못 봐. 자신의 관찰하는 마음, 아는 마음이라는 게 관찰하는 마음. 지금 대상을 알아차리는 마음, 그것이 대상으로 해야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여기서는 1차 목표야. 왜냐면 마음이 수행하니까 그걸 보려고 지금 수행한단 말이에요. 집중하면 그게 안 보여. 안 돼. 그게 정반대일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 다른. 그렇게 잘못됐어. 그 통찰 수행에 대한 정보가 잘못됐단 말이에요. 왜 그게 잘못됐는가 나도 알 수가 없어. 사사나 스님이 잘못된 거를 자주 되돌려놓는 것 때문에 안 죽겠지. 그게 왜 그런가, 어떻게 해서 그게 됐는가도 모르면서도 참 힘들겠죠. 그래서 뭐.
아나파나사티는 호흡하는 것도 그러면
그러니까 최근에 어느 사이트를 보니까 아나파나사티가 너무 사람들이 왜곡하고 있대. 진짜는 아나파나사티가 호흡을 보는 게 아니래요. 그런 말도 있어. 그런 말도 있더라. 그렇게 써있더라. 자, 그러면 아나파나사티 조금 얘기 좀 해줘봐요. 어떻다고요? 미리 미리 잘라버려서 미안한데. 아나파나사티 어떻다고요?
지금 포커싱이 그러니까 호흡을 계속하다 보면은 거기에 집중을 하게 되는.
아, 호흡도 코예요? 어디 배예요?
아, 그냥
어떤 거? 들숨날숨?
내 들숨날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고 할 때 그때 그거를 계속 하고 있으면 고요하고 평화롭거든요.
그 완전한 집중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근데 사실 그게 일상에서 접목되는 거랑은 이게 무언가 조금 이게 일상에서 적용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 자신을 관찰하기, 아, 그 고요함에 내가 집착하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좀 느끼겠어요. 그래서 빨리 이걸 해치우고 나서 자선에서 그냥 고요함을 갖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면
아,
일상을 해야 되는 건데, 하면서 평화로워져야 되는 건데, 자선만 해서 평화로워지는 거는 이거 무언가가 아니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이게, 그게 안 된단 말이죠? 아, 그래서 그게 궁금해서 그랬구나.
네, 그래서 그러면은 그 힘을 키워서 그 평화로움과 고요함을 자선을 통해서 호흡관을 통해서 이게 일상에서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 디딤돌이 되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게 뭐지라는 계속 의문이 들었던 거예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 제가 말해주는 거를 좀 이해를 하려고는 모르겠는데 이해를 안 해도 어쩔 수가 없고 하면 더 좋고 그러는데요. 사띠라는 게 이런 거예요. 오전에도 법문을 해줬는데요. 보는 법을 바꾸는 일이다. 바뀌면은 고요해지고 평화로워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집중이 들어가고 눌러서 그냥 고요해진 것뿐인 거예요. 그래서 편안해지기 때문에 그 편안하고 고요하고 평화롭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거하고 바꿔가지고 평화롭고 그런 마음, 집중하는 마음, 집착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바뀌어서 사띠의 마음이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바뀌어서 그것이 대상이 된 거다. 전적으로 다릅니다.
알겠어요. 욕망으로 내가 호흡을 그냥 고요함을 그렇게 추구했던 거지.
오케이. 그게 눌렸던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래서 빨리 이해는 될 거라 생각을 했어요. 여러 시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중요할 거는 그 들숨날숨할 때 이것이 들어가서 따라가면 아주 큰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상태가 좋은 거죠.
그래.
그냥 호흡만 하는 그 순간.
그러니까 그게 욕망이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아, 욕망이다.
이 사람들이 그걸 지적을 해주지 않으니까.
고요함에 대한. 근데 그게 기본이 돼야 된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렇지.
그 힘으로.
그런 데서는 그게 기본이 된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그게 기본이 돼서 그다음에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이제 그 알아차림 사띠를 접목을 시킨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사띠로서 하는 수행 외에는, 사띠를 키워서 하는 수행 외에는 일상에서 접목이 잘 안 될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저도 지금 그 괴리감 때문에 되게 힘들.
오케이. 오케이. 아까 수행 이력을 쭉 얘기할 때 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알았어요.
그게 접목이 안 된다는 수행 쪽으로만 계속 다니셨더라고요. 그 자선에서는 괜찮아요. 누르기 때문에. 눌러서 그냥 고요함이 일어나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는 아는 것은 아무것도 안 생기는 거야. 응? 그 지혜가 나는 게 뭐 있어? 아는 것이 지혜인데. 아는 것이 아무것도 생길 수가 없어. 그 변화과정, 아까 우리 선생님 목사님이 그 변화과정, 변환되는 거. 새롭게 바뀌어져야 되는데, 대상도 안 바뀌어지고, 대상 아는 마음도 안 바뀌어지고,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이 지혜가 안 나오면 그래요. 여기서 갈고 닦아서 이걸 대상으로 해야 되는데. 자, 그래야지 그 다음에 위험한 건 뭐냐면, 들숨에서 코가 바람이 들어가고, 코까지 폐까지 들어가서 그 따라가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런 경우까지.
네, 그러니까 이제, 다행이네, 그래도. 그래서 코를 보는 것은 매우 집중력이 강해요. 원래 그 자체가. 그리고 정해놓은 걸 보면은 집중력이 그냥 들어가게 돼 있어요. 호흡 정해놨잖아요. 여기서 하는 자연스러운 수행하고는 정반대가 돼버려요. 그 다음에 사띠라는 것은 그 이전의 마음을 바꿔서 대상으로서 바꿔서 새로운 마음으로서 그 대상으로 하는 게 사띠예요. 그러니까 호를 대상으로 하는 그 집중하는 그 마음, 거기는 지금 사띠가 없어요. 집중은 사띠면 안 되거든. 사띠하는 마음을 집중한다고 하진 않거든요. 사띠가 없어야 집중이 돼요. 그 집중하는 마음을 사띠는 바꾼단 말이에요. 대상으로 해서 평화로운 마음으로, 그야말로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순수한 의식, 순수한 마음. 그 보는 법을 바꾸는 거예요. 이전에 그 집중하는 마음, 그걸 보는 마음이라고 하거든요. 호를 대상으로, 호흡을 대상으로 하는, 호흡을 보는 마음을 사띠를 해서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바꾸는 일. 그 바꾼 거에서 지금 그 바뀐 것이 그 지혜의 성분이에요. 그걸 알지를 못해요. 집중은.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아는 것이 뭐냐, 이해된 것이 뭐냐라고 하면 전혀 몰라요. 그거는 그래서 수련이지 수행이 아니에요.
이게 사마타라고 하는 것이 그런 쪽으로만 계속. 그래서 아는 것이 안 생기기 때문에 지혜가 안 나요. 바뀌는 것이 없기 때문에. 바뀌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변화 과정이라고 그러거든요. 변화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지혜가 안 나요. 지혜가 나오면 아주 간단해요. 그게 이제 어묵도, 행주자 어묵도에서 다. 그래서 여기서는 경영하면서 하는 사마디가 더 힘있다 이래요. 지금 보살님이 말한 것처럼 경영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이거든요. 지금 그게 지금 괴리감 때문에 지금 보살님이 아주 지혜가 있는 분이에요. 그것이 왜 그러지? 라고 지금 그게 의문이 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좀 빨리 왔었으면 좋은데 너무
그래서 스님 법문 만나고서 되게 굉장히 환희심이 났어요.
그봐요.
네. 아, 이게 이런 디테일한 이런 부분이 많이 복수가 됐구나.
이게 여기서는 그런 걸 알려준단 말이에요. 분명한 그 원인을 알려준단 말이에요. 코를 보는 마음을 바꾼단 말이에요. 코를 보는 마음에 다 집착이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 호.
네.
코가 뭐예요? 배가 뭐예요? 다 호흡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부처님 수업은 다 호흡법이라네. 그러면은 대상은 하나밖에 몰라. 그렇기 때문에 집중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들어온다는 일은 전체적인 것이란 말이에요. 그럼 대상이 많으면 사띠가 많이 일을 한다는 거예요. <laughs> 응? 대상이 많으면 사띠가 그만큼 많이 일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늘어붙여서 이어지는 것도 더 수월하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면 이 테이블 위에 지금 스마트폰도 많고 노트도 있고 안경도 있고 물병도 있고 그러잖아요. 이 하나만 달랑 이거 하나만 있는 거하고 여럿이 있는 것은 지금 사띠가 여럿이 있기 때문에 더 붙여지잖아요. 더 이어지잖아요. 이어지잖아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딸랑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어져? 그리고 집중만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 집착만 길리는 것이 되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진짜 몰라. 왜? 하긴 알고 갔으면 아니지. 모르니까 같이 배우려고. 어쨌든 뭐든. 그러니까 계속 집중만 키우고 그래서 사마디만 눌러서 사마디 삼매만 나오는 게 다 되는 것처럼. 우리 부사님은 굉장히 지혜롭네요. 좀 그 기간이 너무 길어서 그랬지만 이게 분명히 이거는 일상하고는 접목이 안 된다. 그 진작에 생겼어야 되거든.
제가 부족해서 접목이 안 되는구나 계속 그렇게만 생각.
아, 너 길을 잘못 봤어.
방법이 잘못돼서 그래요. 사띠라는 것을 잘못 알고 있으면 그래요, 또. 우리 보살님은 사띠는 처음부터 알고 시작한 건 아니고, 사띠 어느 순간 안 갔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런 데서도 알아차림이라는 단어를 써서 그걸
그러니까 그 알아차림이 우리 사사님 보살처럼 알고 그냥 하고, 그건 다 생각이 들어가는 알고.
디테일한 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용어만 그냥 알아차린다고 할 뿐이지, 다 생각으로는 집중이 들어간 알아차림이란 말이에요.
나 지금 뇌가 아파 지금.
그렇죠.
<laughs> 지금 막 뇌 지진이 나고 있어요 지금 막.
그래서 사띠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수행의 사띠가 있고, 집중해서 하는 그 보통의 사띠가 있고 그래요. 그 보통의 사띠가 업이요. 그게 성취욕이 들어있는. 그걸 바꾸는단 말이에요, 사띠는. 참 죽을 맛이에요, 진짜. 왜 그렇게 이상하게 됐는가. 이 사띠만 바르게 알아도 그거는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글로라도, 들어둔 거라도. 그래서 그게 문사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문사. 문해사에 취해 있죠? 문사가 그래서 중요해요. 그게 정보거든.